안녕하세요.
코미입니다.
제가 유튜브 접었었거든요.
헐?
약간 조금. 근데 지금 다시 했어요.
잠수라고 하는 거예요.
근데 오늘은 소녀미니님과 교환했고요.
짠.
핸드폰.
핸드폰 하나 더 있어요.
어쨌든
고구마에서 모래가 나왔어요. 이거 뭐지? 핑크홀에서 파는 거 아님?
응, 맞아.
핑크홀에서 wrapping지 안 팔리는데.
팔아. 인터넷으로 치면.
아니, 나 인터넷
먹거리 주셨어요. 일단
맛있겠다. ABC 초코.
ABC 초콜릿 몇 개냐 이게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.
5개, 2개 있고 이거
다섯 개가 여섯 개. 이거 그거 별뽀빠.
뼈빠이 별빠이
별사탕이 안 들어있는데?
다 먹었나 보지. 그다음에 이거 스타컵.
팡스타? 스타컵? 뭐지?
팡스타 맞아.
달리네.
팡스타 맞아. 조그만 거.
근데 왜 여기는 토를 하고 있는가?
그다음에 요거.
어?
그다음에 이거는 그 일본 과자인데 이름은 잘 모르는데 우마이봉 콘포타주 맛이랑 진짜 똑같아요.
이게 뭐야? 오늘.
그다음에
근데 왜 잘라서 드셨대?
아니야, 자른 거 아니야. 원래 이렇게 이거 원래 3개 들어있었는데 제가 2개 먹은 거예요.
아,
그다음에 이건 오레오 같은 초콜릿 쿠키.
어허.
그다음
먹거리.
오예스하고 추파춥스 무슨 맛이냐?
쭈파춥스 사과 맛, 풋사과 맛 아닌가?
라임 맛? 라임이랑 레몬 그려져 있어.
라임 레몬. 어? 돈 들어있다.
천사라네. 아니야, 기다려봐. 쿠키 세트고요.
귀여운 고양이 사진. 아!
이거 내가 준 거야.
이거 전에 내가 언니한테 준 거 아님?
아니야, 내가 샀어.
뭔 소리야? 내가 언니 전에 줬었는데 이거 그레인스.
뭐?
오케이. 이거 줬었어, 이거 그레인스.
아, 이거 말고 저 스티커.
아.
그다음에 이거 쿠키 2개. 맞아. 네가 다 줬었어. 그다음에 이거는 와플볼드 같은 거?
와플몰드 내가 전에 줬었는데 엄청 촘촘한 거. 저거 줬어요.
이거는 플라스틱 같은 건데 과자통 있는 것 같아요. 그다음에 이 돈은 뭐냐면 제가 카스에서 샵을 운영하고 있어요. 실친들한테만 하는 샵인데 거기서 풍선 점토를 사셔서 1,000원 주신 거고요.
<laughs> 바로 쳐냈어요.
그다음에
어머, 카톡이 와셨어요. 공.
지금
소녀미니.
소녀미니님한테 카톡이 왔네요.
어? 아니, 허니버터칩. 프사가 허니버터칩이에요.
그 다음에 이거는 wrapping지인데요. 4장 주셨고요. 이거는 원숭이고 여기 뒤에는 별.
원숭이 엉덩이는 빨.
미안.
언니.
이거 저번에 교환했을 때 여기다 써주셨는데.
그래.
목걸이.
맛있겠다 아닌데?
아까 든 거고.
뭐지?
그다음에 우와, 이거 머핀. 이런 게 뒤에 물방울.
우와. 올 숟가락 엄청 작아.
요거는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돼 있고. 알아.
이거 그냥 이렇게 써도 됨?
요거는 과일이고 뒤에도 과일이에요.
써도 됨? 묻혀도 됨?
그럼 이상으로 마칠게요. 바이요.
이따 네루네루.